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모주식 마사지맨 공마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엘지 에너지 솔루션 청약이 성황리에 끝나가지고 아마 주린이 분들은 다음 청약할 거리를 많이 찾고 계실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현대 이엔지가 다음 대여거든요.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가 시가총액 공모가 기준으로 한 칠십 조 정도 나왔고, 현대 엔지니어링이 한 육 조 정도 나왔는데 어, 나머지 대여입니다. 어, 그럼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끝났으니까 현대 엔지니어링 시작해야 될까? 어, 그리고 현대엔지니어링, 현대산업개발 이름이 앞에 현대가 똑같죠? 어떤 관계가 있을까? 그리고 그 관계는 또 공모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한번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나무위키에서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네이버 지식백과에도 나오는 거고요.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에는 현대건설 주택사업부가 분리돼가지고 천구백칠십육 년에 설립된 회사입니다. 뭐 압구정 현대아파트, 현대건설에 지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맛 똑같습니다. 현대건설이 그 당시에 이제 현대주택사업부가 이제 현대산업개발로 나왔으니까 현대건설이 지었다. 그리고 현대산업개발이 지었다. 똑같은 말이죠. 현대산업개발이 요즘에 어디 가서 자주 하는 말이 우리가 압구정 현대아파트도 지었고 그렇기 때문에 역사가 있는 회사다. 그런데요. 어, 맞는 말입니다. 맞는 말인데 현대건설하고 같이 엮이게 됐죠. 그럼 현대엔지니어링은 어떤 회사냐? 현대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예요. 이천일 년도 최근에 현대건설에서 별도 법인으로 설립된 그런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뿌리가 현대건설로 똑같은 거죠. 여러분, 현대엔지니어링 단점 얘기하면 욕설 악플 다시는 분 몇 분 계시는데요. 경고 드립니다. 그러지 마시기 바랄게요. 어, 제 구독자분들은 정당하게 청약하는 분들이고, 청약자는 회사에 대한 모든 정보에 대한 접근하고 알고 청약할 권리가 있죠. 그리고 이건 뭐 제가 하는 얘기도 아니고 네이버에 나온 얘기입니다. 여러분, 항의하려면 저한테 하지 마시고 네이버에 하세요. 몇, 몇 명이 현대엔지니어링 주가 띄운다고 해가지고 뭐 될 일도 아니고 저 한 사람 뭐 비난한다고 해서 뭐 될 일도 아니죠, 여러분. 즉 현대산업개발과 현대엔지니어링은 모체가 현대건설로 뿌리가 같아요. 여러분 딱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현대 이름까지도 공유를 하잖아요. 따라서 건축술 등 상당한 부분이 어, 현대건설에서 나온 것으로 유사한 면이 있다. 그렇게 추정하겠죠. 어, 광주 사고가 일월 십일일인가 일월 십일일인가 발생했거든요. 근데 그 전부터 장외시장에서 현대엔지니어링은 쭉쭉쭉 떨어지기 시작했었어요. 십이만 팔천 원이었는데 최고가가 어, 지금 현재 보면 한 십만 원 정도로 벌써 삼십 퍼센트 떨어졌죠. 어, 광주 사고로 어, 약간 폭락한 거 보시죠. 이때가 이제 광주 사고인데요. 왜 사람들은 현대산업개발이 어, 그렇게 사고를 쳤는데 관련도 없는 현대엔지니어링이 이렇게 같이 폭락을 하냐. 이유는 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현대건설이라는 뿌리가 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현대산업개발 어, 차트인데요. 여러분 거의 비슷하죠. 이제 광주 사고 터지자마자 이렇게 폭락하는 거 보시죠. 어, 이거 사신 분들 상당히 지금 위험한 상태에 몰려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어, 여러분 disclaimer입니다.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 아니니까요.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고, 현대엔지니어링 공모개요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뭐 테마랄 것도 없죠. 여러분 건설, 플랜트 뭐 이쪽이죠. 공모가는 오만 칠천구백 원에서 칠만 오천칠백 원 정도로 지금 예정하고 있고요. 상장 시총은 공모가 상단으로 했을 때 한 육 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모 매력도는 워낙 대기업이기 때문에 현대자동차 그룹 이러지 않습니까? 혹시 몰라서 그냥 별 얘기 해놨는데요. 실제로 뭐 자세한 것은 기관 수요예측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어, 일종은 여기 참고하시고, 초고평가 논란이 광주 사고 이전에도 계속 있었어요. 정의선 회장님이 이번에 사천억을 쥐게 되죠. 현대엔지니어링 공모해가지고 그 구주 매출을 통해서, 구주 매출이 뭐냐면 기존에 어, 구주 옛날에부터 발행돼 있던 현대엔지니어링 주식을 이번에 공모하면서 같이 끼워 판다 이겁니다. 그 즉 반대말은 이제 신주, 새로 주식을 발행해가지고 판다 이거죠. 사람들이 신주 매출이면 보통 이제 좋아하는데 구주 매출 같은 경우에는 별로 좋아하지 않죠. 어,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구주 매출, 신주 매출 크게 뭐 상향을 쓰진 않는데 이번 현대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좀 문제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것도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여러분 한겨레에서 하는 말입니다. 제가 뭐라고 감히 어, 현대엔지니어링을 뭐 현대자동차 그룹을 비판하고 그러겠습니까? 나오는 거 그냥 읽어드릴 뿐이죠. 비교 대상으로 가져다 쓴 건 대우건설, 지에스, 삼성엔지니어링, 국내 건설 세 곳. 여기까지 좋았죠? 여기까지는 아주 좋습니다. 어, 그리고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건 국외건설사. 눈에 띄는 건 국외건설사 쪽이다. 미국 건설 엔지니어링 전문지 뭐 등에서 글로벌 설계 도구 회사 국외 매출액 순위 수위권에 속하는 기업들을 갖다 쓴 거죠, 여러분. 현대 엔지니어링이 그렇게 막 뛰어난 회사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 일 위에서 삼 위인 캐나다 더블유에스피라든가 호주 윌리 파슨스라든가 미국 에이콤 등이라든가 말도 안 되는 회사들을 비교 대상에 다 넣었죠. 국내 회사 가지고 비교를 해야지 세계적인 회사 가지고 또 은근슬쩍 끼워 넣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비싸게 이렇게 공모가가 책정이 되겠죠. 현대 엔지니어링은 도급 분야가 세계 삼십팔 위예요. 설계 쪽은 백 위권 밖이에요. 뭐 씌워주지도 않는 회사란 이거죠. 근데 씌워주지도 않는 회사를 세계 일, 이위하고 삼 위 회사하고 붙였어요. 말도 안 되죠, 여러분. 그리고 최근에 현대 엔지니어링이 폐기물 업체 인수 등도 나왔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뭐 업계 관계자, 뭐 증권 관계자 쪽 얘기를 인터뷰를 따놨더라고요. 국내 건설 대장주인 모회사 현대건설 시가총액이 오, 육조 원을 오가는 상황에서 개인적으로 엔지니어링의 적정 가치는 넉넉히 계산해도 사조 원 이상이 되는 건 무리라고 판단한다 하면서 익명으로 투고를 했어요. 어, 자기도 이제 현대자동차 그룹이 두려우니까 이런 식으로 익명으로 해놨죠. 어, 저도 예전부터 이렇게 어, 영상을 통해 가지고 현대 엔지니어링에 대해서 너무 비싸게 해놨다고 지적을 계속 했었는데요. 그 당시에 시가총액 십조라고 막 언론에서 이렇게 용비어천가를 불렀는데, 어, 제가 계산해 보니까 삼 조 정도가 딱 맞는 거예요. 공모가 한 삼 점 오만 원 정도. 근데 지금 대충 한 칠만 육천 원인가 그 정도 나왔거든요. 거의 뭐 적정가의 두 배 이상으로 나왔다 이 말이죠. 저도 이미 여러 차례 고평가 지적했고, 어, 궁금하신 분은 이 영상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비교 기업 보시면 삼성엔지니어링, 지에스건설, 대우건설 굉장히 합리적이죠. 근데 갑자기 알지도 못하는 세계적인 월들리 엘티디, 플로어, 씨티씨아이라든가 보시면 문제는 이거예요. 이비 EBITDA multiple이 이제 가치 계산 지표거든요. 우리나라 건설업은 여러분 육이나 한 삼 정도가 어, 대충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 엔지니어링도 이 정도에 맞춰가지고 한 오 정도에 맞추면 어느 정도 어, 좀 비빌 수 있는 언덕이 있었습니다. 근데 세계적인 회사는 당연히 가치가 높겠죠. 뭐 십육, 십, 다 십, 팔, 십 평균 때려버리면 한 십 정도, 십이 정도 되죠.
근데 이거하고 전부 다 국내하고 다 뭉뚱그려하고 평균 때려버리니까 이게 십일 정도가 나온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현대엔지니어링을 이만큼 어, 비싸게 내놓은 거예요. 국내 건설사에 맞춰야지 세계 일 위 건설사에 어거지로 값을 맞추는 게 뭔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입만 열면 현금 이조 원 있다고 어, 그러는데 현대엔지니어링이 여러분 지에스건설도 현금이 이조 원 이상은 있어요. 여기, 여기 보이잖아요. 현금이 형수장사 지에스건설 이조 삼천억이나 있죠. 그렇게 따지면 지에스건설을 더 비싸게 줘야지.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죠. 여러분 구주 매출이 또 문제가 되는 게 이번에 특수관계인인 정의선 회장님하고 정몽구 회장님께서 주식을 내놓는데요. 정의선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주식을 한 오백삼십만 주, 정몽구 회장님 같은 경우에는 한 백사십만 주 내놓으십니다. 어, 정의선 회장님이 왜 이번에 그 현대엔지니어링 그렇게 좋은 회사 갖고 있어도 되는데 이번에 팔라 하느냐, 굳이 뭐 사정이 있으니까 팔라 하겠죠. 어, 증여를 받아야 되니까 어떤 회사를 사야 되냐, 지금 현대모비스를 사야 돼요. 이게 현대그룹의 이제 핵심 지주사거든요. 현대모비스 주식을 살려면 돈이 부족하니까 이제 나머지 기업들, 어, 이미 현대글로비스 팔았죠. 어, 그리고 현대엔지니어링도 같은 맥락에서 파는, 파는 겁니다. 상장은 현대엔지니어링 회사를 위한 결정이 아니고 회장님들을 위한 맞춤형 상장이에요. 따라서 구주 매출이 많고 사람들이 비판한 바가 이거죠. 구주 매출이 많고 이 또한 어, 굉장히 치명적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그래가지고 한 삼만 원 정도에, 주당 삼만 원 정도에 팔았으면 어느, 어느 정도 합, 납득 가능하게 팔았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정의선 회장님이 삼만 원에 판다고 해서 이것도 수익률이 엄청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는데 이걸 굉장히 비싸게 어, 기존 건설업보다 두 배 이상을, 이게 상당히 안 좋은 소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언론은 호위무사를 자처하고 있죠. 여러분, 어, 조선비즈 보면은 현대엔지니어링 주식 우돈 오만 원 얹어 삽니다. 장외 호가, 공모가 대폭 상회. 이거 잘 모르는 주리, 주린이 같은 분들이 보면은 아, 현대엔지니어링이 이게 상당히 인기가 좋구나. 나도 얼른 공모 참여하여 받아야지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죠. 어, 저라도 어, 주린이 분들한테 사실을 알려야 된다는 어, 그런 사명감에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요. 회사에 대한 리스크에 대해서 지적해 줘야지. 뭐 이렇게 완전 충동적으로 충격적으로 이렇게 써놔버리면 어, 주린이 분들은 뭣도 모르게 참여해 버리죠. 그 문제에 제가 보여드렸지만 지금 현대엔지니어링 장외 주식의 가격도 상당히 내리고 있는 거 보셨죠? 지금 그러면 음, 기사를 또 새로 써야지. 현대엔지니어링 주식 어, 장외에서도 폭락 중 이렇게 써야지 그 말을 쑥 들어가 버리잖아요. 여러분 어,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 겁니다. 이게 언론하고 어, 재벌 기업 간의 어떤 관계라고 볼 수 있겠죠. 저라도 사명감으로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조선비즈에서 마지막에 얌전하게 끝낸다는 것이 공모가 밴드 상단으로 추정한 현대엔지니어링 시가총액 육조 오백억에 대해서 증권가에서는 엇갈린 반응이 보였다. 예상했던 것보다 valuation이 지나치게 낮다는 반응도 나온 반면 적정하다는 평가가 나왔다. 낮다는 반응이 여러분 없어요, 없어요.
조선비즈에서 마치 균형을 이루게 이렇게 써놨지만 낮다는 반응은 거의 없다. 이게 어디 누구의 말인지 이걸 밝혀야 될 것이고 적정하다는 평가도 나왔다 하면서 마치 고평가라는 평가는 없는 것처럼 나왔잖아요. 여러분 아까쯤에 고평가라고 언론 기사 봤죠? 걔는 쏙 빼놔버리고 마치 지나치게 낮다 혹은 적정하다, 그렇기 때문에 청약에 뛰어들어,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왔어요. 이거 문제 있는 기사죠, 여러분. 어, 주린이 분들 이거 어, 절대 참고하시면 안 되겠고 조선비즈라는 어, 정정보도 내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제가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긴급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여러분, 제 구독자분들은 보통 공모주 중수 이상이세요. 유튜브마다 어, 자기 그 채널에 타겟층 있지 않습니까? 거의 대부분이 이제 주린이 분들 타겟으로 하는데, 어, 제 같은 채널 같은 경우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중수 이상이니까 저도 이쪽을 타겟으로 하고, 어, 조금, 어, 좀 어려운 내용이지만 그런 내용을 쓰잖아요. 근데 이제 다른 유튜버들하고 좀 차이점은, 다른 유튜버들은 무조건 좋다, 무조건 청약해라, 좋다 좋다 이러게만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안 좋은 점도 단점도 알려드리고 좀 조심해라 이런 말도 하고, 그러니까 채널의 확장성에서는 좀 문제가 있긴 하더라고요. 어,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보게 하려면 무조건 좋다 이런 소리만 하고 무조건 청약해라 이렇게 해야지 어, 사람들이 그냥 어, 재미로 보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안 좋은 소리도 해버리니까 좀 확장성에는 문제가 있는데, 제 성격이 제 구독자분들과 같이 발전해 나가고자 하는 그런 채널이기 때문에 제 성격이 막 좋다 좋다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긴급 설문도 긴급하게 실시를 했어요. 한 한 달 전인가? 뭐 그러죠. 뭐 그 정도 실시했는데, 제 구독자분들 웬만하면 거의 뭐 청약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거의 백 퍼센트가 찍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현대 엔지니어링에 청약한다는 팔십 퍼센트, 현대 엔지니어링 청약하지 않는다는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나 어, 고평가와 구주매출 논란으로 청약 안 한다가 이십 퍼센트나 되죠. 어, 이미 현대산업 광주 사고 이전에 이거 긴급 설문을 한 거거든요. 그때부터 이미 이십 퍼센트였어요. 어, 지금 해보면 오히려 더 지금 더 청약 안 한다가 더 높아질 것으로 지금 생각합니다. 어, 그럼 향후 일정은 어떻게 되냐? 어, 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날 이제 수요, 기관 수요예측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바로 목요일 날 삼 일부터, 이월 삼일부터 이제 청약이 실시가 됩니다. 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날 며칠 안 남았죠? 수요예측 결과 보고 판단하시길 바라겠고, 청약 여부는 이런 많은 단점에도 불구하고 어, 설마 대기업 현대자동차 그룹인 만큼 기관 수요가 있을 것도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시기가 좋지 않은 건 사실이에요, 여러분. 어, 시-, 제 생각에는 현대산업개발 완전히 끝난 한 일 년 정도 뒤에 공모를 하는 게 어떨까, 이렇게 늦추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도 드는데요. 어, 워낙 대기업인 만큼 또 한다 했다가 또 일정 늦추는 것도 아마 부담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과연 우리는 청약해야 될까? 뭐 수요 예측 결과 보고 뭐 제가 따로 리포트 내드리겠지만, 현재 예상하기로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name 때문에 경쟁률은, 어, 어느 정도 적당하게, 어, 워낙 대기업이지 않습니까? 어, 적당하게 나오고, 대신에 질적인 지표인 의무보유 확약률은 상당히 낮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상장 당일날 팔려는, 어, 그런 수요가 상당히 있을 것으로 예상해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 예측 결과 보고 균등만 담가 모으는 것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엘지엔솔하고 경우가 너무 다르니까 엘지엔솔 때문에 제 채널에 찾아온 주린이 분께서는 단순히 대기업이라고 엘지엔솔하고 똑같이 어떻게 해서든 한 주 더 받아야겠다 이렇게 목숨 거는 심정으로 청약하시는 것은 안 돼요, 여러분. 이게 급이 다릅니다. 엘지엔솔하고 똑같이 어, 대기업이라는 이름만 믿고 들어가는 우를 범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측면에서 이 컨텐츠 만든 거예요, 여러분. 청약증권사는 어, 이렇게 미래에셋, 케이비, 현대차, 한국투자, 엔에이치, 하나금융투자, 삼성 이렇게 있는데 자기가 굳이 주수를 많이 받아야겠다. 그러면 현대차 증권이 딱 봐도 눈 띄시죠, 여러분. 제가 찍어드린 거 보면은 주수 많이 받겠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약하실 분들은 현대차 증권 미리 만들어 놓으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청약 이번에 안 들어가실 분들도 현대차 증권은 계좌는 반드시 만들어 놓으세요. 가끔 어, 괜찮은 기업 아이피오도 하니까요. 무조건 현대차 기업 그건 만들어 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추천하는 글도 아니고 이렇게 말하니까 재미없죠? 어, 저도 다른 유튜버들 같이 좋다 좋다 이 말만 계속 해야 되는데 성격이 그게 안 돼가지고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가운데 구독 좀 눌러주시고, 제가 여러분들 사랑하니까 어, 제 구독자분들 뭐 손실 가능성 있는 것은 미리 이렇게 짚어드리고 그러죠. 좋아요, 구독 안 했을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고, 사랑합니다. 공모주식 마사지맨이었습니다.